최근 충주시가 취소를 결정했던 제3회 국제무예액션영화제가 올해 열릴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관계자 등의 의견을 수렴한 충북도가 행사 예산 확보 등 자체적으로 행사를 치르기 위한 준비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보도에 정현아 기자입니다.
충주시는 일찌감치 제3회 충주국제무예액션영화제 취소를 결정했습니다. 지난 7일 자료를 통해 오는 10월쯤 열 예정이었던 영화제 취소 결정을 공식 언급했습니다. 코로나19 상황 속 대규모 행사 강행은 시민들의 건강과 안전을 위협할 수 있다고 판단을 한 겁니다. 충북도에는 같은 달 6일 영화제 취소 의견을 공식 전달했고 행사 예산을 추경에서 삭감한 뒤 소상공인 등 코로나로 어려움을 겪는 시민들을 지원하는 방안을 검토하겠다는 향후 계획도 세웠습니다.
금년도 코로나19 확산세로 인해서 국제무예액션영화제가 부득이하게 취소가 됐습니다. 금년도 영화제가 취소가 된 것에 대해서 무척 아쉽게 생각하면서 내년도 영화제는 내실 있게 준비해서 알차게 개최하겠습니다.
취소 결정을 전달받은 충북도는 최근 자문위원회를 통해 제3회 영화제에 대한 관계자 등의 의견을 들었고 당시 영화제 추진에 대한 긍정적인 의견이 다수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도는 앞으로 도의회 심의 등을 거쳐 예산이 반영되면 구체적인 영화제 계획을 수립해 진행할 예정입니다.
지금 이번에 제1회 추경에 예산이 반영되면은 이제 뭐 저희 도 주관으로 추진될 가능성은 있어요.
지난해 코로나19 상황 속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제2회 행사를 치르는 등 우여곡절 끝에 3회를 맞는 국제무예액션영화제. 올해 영화제의 운명은 다음 주쯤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CCS 뉴스 정은아입니다.